안녕하세요. 오늘은 물속성 소개해드려 볼게요. 음, 이 친구는 감령이죠. 그리고 얘는 멜. 어, 처음 나왔을 때는 히로인 리그에서 제일 이제 오성이니까 제일 함정 취급을 받다가 이 회드강이 음, 되게 좋은 각성으로 떠오르면서 주목을 조금 받다가 <laughs> 받다가 이제 지금은 그 얘보다는 에이르나 카난 같은 친구들을 더 많이 쓰죠. 음, 아무튼 뭐 괜찮기는 해요. 뭐 대체제가 없으면. 그리고 이거는 기조사, 그 전민의 무적팟에서 썼었어요, 예전에. 음. 얘는 용사죠. 그래서 진화하면 체력 킬러를 달고 있는 장비가 돼요. 어, 발바로사, 그다음에 크리스마스 파울리나, 그다음에 오로치. 오로치는 턴밀 친구죠. 이제 이십 턴이라는 조금 무거운 턴이지만 그래도 오 턴이나 밀어서 어, 예전에는 많이 쓰였는데 요새는 적들이 대부분 그 상태 이상 무효 그걸 달고 나와서 <laughs> 요새는 어, 쓸 데가 잘 없어요. 그 다음에 환생 이시스, 음, 그 다음에 아까 말한 그 체력킬러 무기, 그 다음에 베르드는 그거죠. 진화하면 투웨이 장비가 돼요. 음. 그렇고, 음, 그 다음에 안드로메다. 이거는 이제 일반 공진 친구고요. 각성 공진도 있죠. 음, 그 다음에 리체는, 리체, 리체, 사실 모자로 만들까 조금 생각 중이기도 한데, 이제 뭐 한 마리밖에 없고, 그다음에 모자로 만들면은 되돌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일단은 원본으로 놓고 있어요. 그다음에 물장군, 그거죠. 이색진 이턴감. 그래서 랭전에서 주로 쓰이는 친구 중에 한 명이고요. 그다음에 청룡, 넵튠, 수헌터. 수헌터 제가 수팟을 잘 안 썼는데, 음, 그 중에 유일하게 이제 쓴 파티가 이 수헌터 파티예요, 예전에. 그래서 그 협던 갈 때 굉장히 좋았어요. 삼위일체 같은 것도 이 친구로 많이 가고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
그 다음에 얘는 우정에그에서 나오는 친구죠? 그리고 얘는 사봉이, <laughs> 스봉 네 개, 사봉이. 그다음에 물장군, 얘는 백설공주인가? 음. 그다음에 키리, 키리가 그거예요. 이 뒤쪽에서, 뒤쪽에서 나올 테니까 뒤쪽에서 말씀을 드릴게요. 음, 얘는 음, 용계사, 용환사 에그에서 나오는 친구인데 다이아기는 다이아인데 어, 스킬을 계승해서 쓰려면 쓰고 이제 아니면은 잘 모르겠어요. 성능은 잘 <laughs> 본체로서의 그 스펙은. 음, 그다음에 타마미츠네 스킬이 조금 특이해서 하나 정도 있으면 좋고요. 두 마리 이상 있다 하면은 하나는 진화를 시켜서 장비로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여름 락슈미. 음, 이거는 헬로키티 콜라보에서 그 든든한 캐릭터화인 것 같아요. 스킬도 그 든든한 스킬이랑 똑같은 친구고요. 그다음에 비고, 음, 아이고, 그다음에 기린. 얘는 아마 학원, 학원 가차에서 나오는 친구 같은데 뽑은 게 아니고 그 퀘스트 보상으로 받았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다음에 에아, 그다음에 얘가 각성 안드로메다인데요. 어, 얘를 이제 수헌터 팟에 넣어서 쓰려고 진화를 시키려고 보니까 그 <laughs> 진화 재료가 엄청 양심 없더라고요. 그때 이제 어, 얘가 아마 미온, 미온이랑 일식스 먹었나? 아무튼 지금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무슨 그 두 개를 먹었어요. 그래서 그 두 개가 정말 진화하기가 엄청 힘든 친구거든요. 지금이야 이제 휘석이 있어서 조금 더 편한, 편하게 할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한데 그때는 생으로 다 진화를 시켰어야 됐으니까 아무튼 진짜 진화하는데 개고생했어요. 음. 그리고 수동명왕, 물메이, 그다음에 각성 이시스. 이시스, 이시스 일러 예쁘죠? 진짜 여신 같아요. 어, 얘도 좋아하는 일러 중에 하나고요. 이게 지금 퍼드에서 보면은 크기가 되게 작게 보여서 잘, 잘 안 보이는데 이제 이걸 큰 사진으로 보면은 진짜 예뻐요. <laughs> 진짜 예뻐요. 음, 그리고 색깔 칼리, 그다음에 얘는 곰이라고 어, 스킬이 구 턴 동안 데미지 경감하는 약간 특이한 친구예요. 그다음에 얘는 거북인데 지금도 나오나? 음, 그 육 초간 시간을 멈추고 드롭을 움직일 수 있는 그 체인지 더 월드류 중에 하나인데요. 음, 요새 육 초는 너무 짧죠? 짧고, 그다음에 물내신, 아마 신부 내신일 거예요. 신부 가차, 웨딩 가차. 음, 거기서 뽑았고요. 그다음에 웰도르는 오스부죠. 그래서 이거는, 어, 뭐 최소 네 마리 만들어 놓으시면 진짜 편하게 어디든지 가실 수 있을 것 같고, 랭던에서도 많이 쓰이고 하죠. 그다음에 아마츠, 아마츠. 아마츠 이번에 초각성 칠 콩각 달고 와서 이제 이십일 콩각 딜러가 됐고요. 체력이 꽤 높죠. 음, 특이한 점이에요. 그다음에 사라스, 사라스도 예전에 한때 잠깐 리더로 썼었어요. 이제 그때 당시에 협단을 같이 가셨던 분이 사라스를 가끔 쓰셔서 저도 가끔 썼던 친구예요. 음. 그다음에는, 음, 환생 오로치, 그다음에 칠 인 푸야. 푸야는 그거죠. 진화형 킬러. 음, 그다음에 얘는, 어, 이게 어디 콜라보였더라? 기억이 잘 안 나네. 아무튼 이 바인드랑 강무 사턴 회복에다가 반감 스킬을 달고 있는 친구예요. 음, 얘는 판가리 물물빛 회복 드롭 해서, 어, 그 진진 쓸 때 판가리로 썼고요. 그다음에 얘는 그거죠. 상하단 변화 디오스 팟에서 이제 콤보 흡수가 나올 때 쓰는 그런 친구였고요. 음, 그다음에 얘는 청소, 라투디 청소예요. 어, 얘도 한, 한 이 주 썼다가 딜이 너무 안 나와서 그냥 다시 창고 청소 시켰어요. 그다음에 이거는 우르카 풍신이죠. 풍신의 판가리 스킬이 부가적으로 딸려있는 친구고요. 그다음에 키리. 얘가 이제 서브로 쓰면은 드키 세 개가 달려있어서 용잡이로 쓰기도 하고, 음, 이 본인 액티브 스킬은 그거죠. 기조사랑 비슷해요. 그래서 리더 스킬도 그거랑 맞게, 이 액티브 스킬이랑 맞게 돼서, 어, 버티기 팟에서 이제 가끔 쓰이기도 해요. 음, 그다음에 뱀파이어 로드, 그리고 얘는 그거죠? 어, 모든 드롭 잠금해서 그 룰렛 뱅글뱅글 패턴 그거 카운터로 쓰일 수도 있을 것 같아서 하나 남겨놨고요. 음, 그다음에 대연룡, 군다리 명왕, 그다음에 얘는 스미레 장비죠? 스봉이랑 회드강 붙어있는 장비예요. 음, 나머지는 뭐 별거 없고, 이거는, 이거는 지크프리트 장비예요. 그리고 얘는 <laughs> 이 사군자 시리즈 중에 한 명인데, 이게 이 일러 색감은 개인적으로 굉장히 취향인데 되게 예뻐요. 이 파란색하고 보라색 조화가 예쁜데 포즈가 조금 부담스럽죠. 음. 그 얘도 아마 랭던에서 받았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다음에 얘는 니체인데 그 교환소에서 교환해온 니체고요. 음, 얘는 헬렌의 카드, 그 팔십 이상 공격 증가를 장비로 달고 있는 친구예요. 음, 아 얘는 그거죠. 스킬 카드 부후. 얘도 그 잠금이라 그 뱅글뱅글 카운터로 뭐 한 번, 한 번 정도 썼던 것 같아요. 그다음에 휘석이 나온 걸 보니 이제 거의 다 끝난 것 같은데, 아 이거 <laughs> 이거 알, 이 일러 왠지 보면, 보고 있으면 기분이 좋아요. <laughs> 알이 너무, 어, 예쁘게 생겼어. 음, 끝났네요 이제. 어. 사실 물속은 뭐 추억이랄 게 별로 없어서 말할 게 별로 없네요. 음. 그러면 다음 불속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